안녕하세요, 대구하우스몰입니다. 오늘은 신축 엘리베이터 있는 대구통상가매매 물건 준비를 했는데요. 이번 물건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물건인데 이번에 금액 확 내렸고 여기에서도 추가로 금액 절충 잘 하게 되면 참 괜찮은 매물이기에 다시 소개해 드리려고 현장으로 나왔습니다. 거기에 오늘 매물 전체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그래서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다주택자 분들에게는 취득세 부담도 적을 매물이에요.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대구광역시 남구 대명동이고요. 이쪽 화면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삼각지 로타리가 바로 있게 됩니다. 오늘 물건은 여기 삼각지 로타리에서 영대병원 방향으로 올라가다 보면 있는데요. 지도로 위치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소개드리는 대구통상가매매 물건 대구광역시 남구 대명동에 있습니다. 경상중학교 바로 앞이고요. 삼각지 로타리 인접해 있으며 물건 주변으로 대명동 계대 그리고 교대역 하늘채 아파트가 또 인접을 해 있어요. 물건이 있는 이 대로변으로는 상권 형성되어 있는 라인입니다. 물건 앞으로 도착했고요. 현재 화면을 보시는 이 물건이 제가 오늘 소개드리는 대구통상가매매 물건 되겠습니다. 건물 총 사 층으로 건축이 되었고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칠일에 사용 승인이 났습니다. 세대 구성으로는 상가 여섯 개가 있고요. 층별 가구 구성 살펴보면 먼저 일 층에 상가 세 개 있습니다. 그 다음 이 층 상가 하나, 그 다음 삼 층도 마찬가지로 상가 하나가 있고요. 마지막 사 층도 상가 하나, 이렇게 해서 상가로 총 여섯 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층별 면적이랑 임대 내역 한번 말씀을 드리면 먼저 일 층은 총 세 개 상가가 있는데요. 상가 세 개, 총 면적은 구 단위로 삼십오 점 구 평입니다. 지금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상가 하나는 빨래방이 들어가 있고요. 하나는 현재 공실인 상태로 임대 중이며 건물 측면 쪽으로 상가가 또 일 층에 하나 더 있어요. 현재 빨래방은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세 팔십팔만 원으로 임대 중이고요. 지금 공실인 사무실과 건설 사무실은 보증금 이천에 월세 구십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이 층이죠. 이 층은 태권도 학원이 들어가 있어요. 면적은 사십 점 칠 평이고요. 태권도 학원은 보증금 사천에 월 백오십만 원 임대 중입니다. 그 다음 삼 층, 이 삼 층과 사 층 같은 경우에 기존에 스튜디오가 들어가 있었는데요. 얼마 전에 퇴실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삼 층 같은 경우에는 면적이 사십 점 칠 평이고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백사십만 원으로 임대 놓고 있으며 그 다음 사 층, 마지막 사 층은 이십사 점 구 평, 보증금 오천에 월세 백만 원으로 임대 중인 상황입니다. 지금 일 층에 하나와 그리고 삼 층과 사 층 이렇게 세 개의 호실이 공실로 나와 있어요. 아마 신축 건물이다 보니까 업종 조금 고려를 해서 임대 중인 상황이고요. 삼 층과 사 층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도 들어가 있어서 회사 사옥으로 사용하시기 충분히 좋아요. 건물 전면 보시면 라임스톤에 그리고 통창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마감을 하였죠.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듯이 오늘 물건 매매금액 인하를 하였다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처음에 영상 소개를 해드릴 때 매매금액이 이십팔억 원에 나와 있었는데요. 지금은 오억 원 인하를 해서 이십삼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금액도 추가로 절충을 하게 된다면 참 괜찮은 물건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도로 여건도 오늘 물건 좋은데요.
지금 보시는 쪽으로 남서 십 미터 도로이고요. 그리고 이쪽 방면 경상중학교 정문 앞쪽으로 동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어요. 그래서 남서 십 미터 그리고 동 육 미터 코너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물 시인성 정말 좋죠. 이제 길을 건너서 조금 셀프 빨래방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공부상 주차는 총 세 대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쪽으로 주차 한 대와 그리고 가장 좌측편으로 주차 하나, 주차장 바닥 스탬프 공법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주차장 천장은 보시면 불연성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여기가 건물 공동 출입구이며 경상중학교 정문이죠. 이쪽 도로가 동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지금 좌측편으로 보시면 건축사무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건물 후면부에 주차 라인이 이쪽으로 무대가 그어져 있거든요. 공무상 주차는 세 대이나 현장에 와서 보시면 주차는 추가로 한 대 더 가능합니다. 후면 쪽도 건물 전면부와 통일감 있게 같은 컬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에어컨 실외기는 바깥 베란다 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왔고요. 계단실 아래 보시면 창고 있습니다. 확실히 상가 건물이라 일 층 층고 높죠. 엘리베이터는 현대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인승은 칠 인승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 층에 상가 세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 층이고요. 이 층은 태권도 학원이 들어가 있죠. 지금 촬영을 나온 게 오전 시간이라 어린이들은 다 학교에 있겠네요. 그 다음 삼 층 상가 하나로 되어 있고요. 지금 삼 층 공실로 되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 층 상가 면적은 사십 점 칠 평입니다. 스튜디오 사무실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바닥부터 천장까지 모두 인테리어 되어 있는 상태이며 이쪽으로 싱크대 있고요. 화장실은 안쪽에 총 두 개가 있습니다. 화장실 두 개가 있어서 남녀 화장실 분리해서 사용하면 좋겠죠. 마지막 사 층 상가 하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드리는 대구통상가매매 세대 구성 상가 여섯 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마지막 사 층 상가입니다. 사 층 상가 이십사 점 구 평 되어 있으며 여기 안쪽 방이 동쪽 방면이고요. 한쪽으로 테라스 사용할 수 있도록 테라스 공간도 준비되어 있죠. 아래 보셨던 삼 층과 그리고 사 층 회사 사옥으로 동시에 사용을 하면 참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계단실도 보시게 되면 타일로 모두 마감이 되어 있는데 확실히 신축이라서 깔끔하죠.
마지막 옥상으로 올라왔고요. 옥상 출입문도 도어락 설치가 되어 있고 옥상 바닥 우레탄 방수로 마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면으로 가시게 되면 대명동 계대 캠퍼스가 바로 있게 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드리는 대구통상가매매 부동산 개요와 매매 상세 내역 설명해 드릴게요. 대지 면적 이백이십구 점 칠 제곱미터 구단위로 육십구 점 사 평, 연면적 사백팔십육 점 삼칠 제곱미터 구단위로 백사십칠 평입니다. 남서 십 미터, 동 육 미터 도로 접했으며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세대 구성으로 상가 여섯 개 있습니다. 매매 상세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이번에 금액 추가로 인하를 하여서 이십삼억 원에 나와 있고요. 융자는 십일억 원, 총 보증금은 이억 일천만 원, 이렇게 했을 때 구억 구천만 원에 인수하실 수 있습니다. 월 수익은 육백오십팔만 원 발생하고요. 이자 제외 후 월 순수익 이백만 원, 수익률 이 점 사 퍼센트 나오게 되는 대구통상가매매 물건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남구 대명동 삼각지 로타리 근처에 신축 통상가 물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조금 더 궁금하신 점은 유선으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